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아틀레틱 클루브의 니코 윌리엄스를 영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로마노의 입에서 바르셀로나가 니코의 buyout을 지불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buyout은 그 돈을 싸들고 가면 구단과의 합의는 넘겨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니코랑 바르셀로나만 합의가 되면 데려올 수 있는 겁니다. 그 돈이 오천팔백만 유로, 우리 돈 구백십이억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바르셀로나는 이 돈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고, 이번 영상에서는 니코 윌리엄스의 현재 상황, 그리고 니코 윌리엄스가 들어오면 바르셀로나 공격진이 어떻게 되는지, 또 영입했을 때의 효과, 그리고 걱정거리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안 라포르타, 바르셀로나 회장이고요. 이 사람이 영입을 승인했다, 이런 얘기가 현지 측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 측 얘기를 따르면 니코 윌리엄스는 바이에른 뮌헨이나 아스날과의 협상 이전에 바르셀로나에게 자신을 역제안했다고 합니다. 이걸 봤을 때는 니코 윌리엄스도 바르셀로나를 엄청나게 선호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니코 윌리엄스의 영입을 완료하기 위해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리버풀의 루이스 디아스도 여전히 후보지만 리버풀 측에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즉 리버풀은 좀 뜨뜻미지근하고 니코 윌리엄스는 자신을 역제안할 정도로 바르셀로나에 대한 열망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같은 리그에서 뛰다가 넘어오는 거다 보니까 리그에 엄청 적응해야 될 필요도 없고요. 스페인 국적이라 언어도 통할 테니까 여러모로 바르셀로나에게는 기대가 되는 영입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니코 윌리엄스 어떤 선수인지 간단히 볼게요. 이천이 년생 스물두 살이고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오른발잡이긴 한데 왼발도 되게 잘 써서 뭐 거의 양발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주로 윙어 자리에 뛰고 바르셀로나에선 아마 왼쪽 윙어에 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 국적의 선수예요. 이번에 유로 이천이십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말도 대단했지만 이 니코 윌리엄스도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유로를 기점으로 쿠쿠레야가 또 터지면서 왼쪽에는 쿠쿠레야, 니코 윌리엄스, 오른쪽에는 야말, 카르발, 정말 엄청난 조합이었고요. 가운데서 로드리, 올모, 파비안 루이스가 중심을 잡았었습니다. 어쨌든 이 유로 우승할 때 야말과 니코 윌리엄스 둘이서 좌우를 완전히 찢어버렸죠. 그리고 니코 윌리엄스는 현재 소속팀에서 주급 약 삼억 정도를 받고 있고요. 아마 바르셀로나로 옮긴다고 했을 때는 이것보다는 많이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니코 윌리엄스의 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어땠을까요? 니코 윌리엄스는 마흔다섯 경기 열한 골과 일곱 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삼천백삼십 분을 뛰었고요. 저는 이걸 구십 분당으로 환산하는 걸 좋아하는데 영 점 삼 골과 영 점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뭐 스탯이 엄청나게 폭발적인 윙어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니코 윌리엄스를 많은 유럽의 top class 팀들이 원하는 이유가 있죠. 바로 니코 윌리엄스가 보여주는 어마어마한 돌파력입니다. 구십 분당 드리블 성공 삼 점 일에 일단 팀 내 일 위고요. 리그에서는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빠른 선수고 양발에 능하기 때문에 뭐 상대가 발 뻗는다든지 그런 거를 아주 잘 이용할 줄 아는 선수고요. 아웃 프론트 킥도 곧잘 씁니다. 그리고 드리블 할 때 양발을 다 쓰기 때문에 그것 또한 선택지가 늘어나면서 파괴력이 증가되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고요. 그래서 야말과 같이 좌우를 흔들어줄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둘 다 크랙 역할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왼쪽 오른쪽 어디든지 공이 가더라도 상대방에게 일 대일 드리블을 쳐볼 수 있죠. 그래서 유로 때 본 모습도 있고 이 정도 네이밍을 가진 선수가 바르셀로나에 온다면 상상되는 그런 공격적인 파괴력, 이런 것들 때문에 바르셀로나의 회장부터 나서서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르셀로나의 윙어 상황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전형적인 윙어로 볼 수 있는 선수를 크게 세 명 정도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페란 토레스 스물다섯 살 이천 년생, 하피냐 스물여덟 살 천구백구십육 년생, 라민 야말 열일곱 살 이천칠 년생. 그런데 바르셀로나가 가진 팀의 크기에 비해서는 현실적으로 윙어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여기다가 페란 토레스가 스트라이커의 서브도 보니까 그것까지 생각했을 때는 세 명은 좀 많이 모자르죠. 비상시 왼쪽에 쓸 수 있는 자원이 있긴 합니다. 뭐 페르민 로페스가 바르셀로나에서는 주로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긴 하지만 왼쪽 윙어 소화할 수 있긴 하고요. 가비 역시 그렇습니다. 또 여기 없으면 라마시아에서 꺼냈을 수도 있는데요. 비르질리라는 선수가 이천육 년생인데요. 일 군에 콜업되는 게 아니냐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재능을 가진 오른발 윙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상시 가용 자원까지 생각을 하면 뭐 숫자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일 군 레귤러 자원 중에서는 이 세 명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윙어의 수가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는 많은 대회를 다음 시즌에도 소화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코를 데려온다고 했을 때는 그럼 이 많은 공격 자원, 이 주전급 선수들을 어떻게 배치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상상을 해봤어요. 교통정리 첫 번째, 하피냐의 일반적인 대체입니다. 하피냐가 매경기 뛸 수 없거든요. 사실 하피냐가 이번 시즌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총 오십칠 경기를 뛰었고요. 그 중에 오십삼 경기는 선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출전 시간은 사천육백사십구 분. 정말 어마어마한 경기를 소화했는데요. 이러다가 부상당해도 이상하지 않고요. 또 하피냐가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일정 시간 이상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니코 윌리엄스랑 하피냐를 바꿔가면서 쓰면서 출전 시간을 분배할 수 있죠. 그리고 하피냐가 사실 나이가 어린 편은 아니에요. 스물여덟 살이라서 하피냐의 아주 장기적인 대체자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피냐가 나이가 들어서 나가게 됐을 때 니코를 주전으로 쓰면서 하피냐 대신에 다른 서브를 사오는 거죠. 또 오른쪽 윙어도 니코 윌리엄스가 뛸 수 있으니까 하피냐, 페란, 니코, 야말 이 선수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는 단순 로테이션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피냐를 공미로 배치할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다니 올모라는 선수가 부상 리스크를 좀 안고 있어요. 항상 건강한 선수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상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고, 이번 시즌 역시 그랬습니다. 그래서 풀시즌이 쉽지 않은 선수라고 가정했을 때는 또 하피냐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조합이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아주 적절한 조합입니다. 니코, 하피냐, 야말 뭐 이 정도 이선이라고 하면 전세계 최고의 이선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공격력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은 올모 제로톱입니다. 사실 레반도프스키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돼요. 천구백팔십팔 년생 서른여섯 살이고요. 언제 폼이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입니다. 지금 나이에 비해서 진짜 엄청 미친 듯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반도프스키가 폼이 떨어지는 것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다니 올모가 제로톱 역할을 수행하면서 니코 윌리엄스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위쪽이 니코, 하피냐, 야말, 제로톱의 올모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또 올모가 아니더라도 페란 토레스가 저 자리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니코 윌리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 결국 니코 윌리엄스가 들어왔을 때 바르셀로나 공격진의 다양성이 올라간다는 거죠. 선택의 폭이 되게 넓어지기 때문에 상대팀에게도 어려움을 선사하고 바르셀로나에게도 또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니코의 영입이 바르셀로나에게 가져다주는 건 뭘까요? 일단 첫 번째, 유로 우승 윙어 라인을 보유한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당연하지만 둘이 국가대표에서 계속해서 호흡을 맞추고 있다. 그리고 그 둘의 조합은 이미 증명된 적이 있다. 이런 것들이 니코의 영입에 더 힘을 실어주는 것 같고요. 일단 니코가 지금 현재 스물두 살, 라민 야말 지금 현재 열일곱 살입니다. 이 두 명이서 최소 십 년짜리 라인을 가져갈 수 있어요. 심지어 라민 야말은 지금부터 십 년이 지나도 전성기의 나이입니다. 그냥 말이 안 됩니다. 어쨌든 지금 니코를 성공적으로 영입한다고 했을 때, 그리고 니코가 와서 제대로 된 활약을 보여준다고 했을 때는 오천팔백만 유로라는 돈 절대 아깝지 않죠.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웬만하면 다 천억이 넘어가는데 니코처럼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선수, 리그에서도 뛰던 선수 데려온다고 하면 최소 십 년을 투자할 가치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파티가 이제는 바르셀로나에서 나갈 것 같은데요. 파티를 니코 윌리엄스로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 이건 depth 측면에서 또 실력 측면에서 바르셀로나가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가져가는 거고요. 윙어가 총 네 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피냐, 야말, 니코, 페란, 그리고 이 정도 급의 윙어 네 명은 전 세계 최고의 depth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니코가 온다면 왼쪽과 오른쪽 둘 다 크랙 성향의 선수들이잖아요. 그래서 한쪽이 선수 끌어당기고 반대 오픈, 마무리, 또 한쪽이 선수 끌어당기고 반대 오픈, 마무리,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고요. 바르셀로나에서는 페드리가 또 전환 패스를 잘해주기 때문에 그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술적인 건 또 한번 봐야 되긴 하겠지만 니코의 영입이 이런 것들을 많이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걱정되던 부분이 있어요. 바로 니코를 데려온 그 이후입니다. 일단 바르셀로나가 salary cap이 해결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니코를 제대로 등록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도 그런 사례가 있었기 때문이죠. 다니올모를 영입하고 등록하는데 되게 애를 먹어서 뭐 임시 등록이라는 규정도 이용하고, 또 그때 당시에 크리스텐센하고 아라우오 이런 선수들이 부상이었기 때문에 라리가의 규정을 이용해서 올모를 등록할 수 있는 슬롯이 열렸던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되게 애를 먹었었는데 니코를 데려오면 salary cap이 해결될 수 있는지를 봐야겠죠. 일단 돈을 쓰는 걸 줄여도 되고 돈을 버는 걸 늘려도 됩니다. 그런데 바르셀로나가 지난 시즌에는 돈을 벌 일이 많았죠. 이십사 이십오 시즌 리그 우승했고요. 코파델레이 우승했고 수페르코파 우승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나오는 상금이 있겠고요. 이 우승 때문에 또 증가하는 유니폼 판매량, 팀에 대한 관심 등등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매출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아마 이런 것들 때문에 salary cap이 조금 확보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또 캄노우라고 원래 바르셀로나 홈 경기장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가 리모델링을 하느라 지금 몬주익이라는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는 건데, 그 공사가 조금 지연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마무리 단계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제 뭐 다음 시즌 안에는 경기를 뛰지 않을까 싶고, 그럼 또 돈 들어갈 일이 조금은 더 줄잖아요. 그리고 리모델링을 했다는 거, 그거는 관중들이 더 쾌적한 환경에서 경기를 볼 수 있다는 거고, 또 그걸로 인한 티켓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측면에서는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안수파티라는 선수가 에이에스 모나코로 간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어요. 안수파티가 주급 사억 이천만 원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안수파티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기대감을 받았었죠. 그리고 어린 나이부터 재계약을 거치면서 주급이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안수파티가 개인적인 부상을 제대로 극복하지 못하고 이제는 예전의 폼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억 이천이라는 주급이 약간은 낭비되고 있는 식으로 됐었는데요. 이번에는 안수파티가 모나코로 가게 되었고요. 아마 안수파티가 빠지게 된다면 거기서도 salary cap 자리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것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바르셀로나가 정리하기로 한 타겟들이 있는데요. 파우 빅토르, 파블로 토레, 이냐키 페냐, 오리올 로메오 이런 선수들이고요. 아직 뭐 실제적으로 정리가 된 건 아니지만 이 선수들을 또 정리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주급이 슬림하게 바뀌니까 거기서 슬롯을 만들어서 니코를 데려올 수도 있겠죠. 아마 보드진은 다 이런 것까지 계획을 해보고 계산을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니코 윌리엄스 영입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바르셀로나 과연 니코 윌리엄스를 영입해서 환상적인 좌우 듀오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